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진짜 문의 많이 주셨습니다. 저렴한 금액, 벤츠의 고급스러움을 충분히 느끼면서 공간성까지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죠. X156 body고요. 벤츠 GLA 220 프리미엄 등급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가솔린 모델입니다. 연식 같은 경우는 좋은데요. 19년 7월 3일에 등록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0만 킬로 딱 주행했는데 지금 성능 지상도 완전 무사고에 미손이 없는 깔끔한 성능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량 금액 얼마냐? 1,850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했고요. 이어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 페이스리프트가 두 번 했습니다. 16년식과 18년식에 한 번 더 됐기 때문에 총 두 번의 페리를 거쳐서 완성도가 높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거기에 이어서 휠과 타이어도 18인치의 프리미엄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반 깡통 휠이 아니어서 좀 더 이쁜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 타이어 잔유량도 절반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올 한 해 충분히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광 상태 너무 훌륭한데요. 저랑 같이 전면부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면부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라이트며 하단부의 안개등이며 그릴이며 다 바뀌었다는 거를 볼 수가 있죠. 양쪽 다 백화현상 없고요. 이어서 하단부에는 전방 감지 센서까지 구비가 되어 있네요. 이어서 측면부 넘어오시면은 지금 제 모습이 그대로 비추는 광 상태 확인 가능하시죠? 그만큼 상품화가 잘 되어 있다 보니까 깔끔하다는 소리를 듣는 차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에는 측방 감지 센서가 있습니다. 이어서 위쪽에 한번 보여드리면 roof rack과 선루프 탑재가 된 모델이고요. 측면부 봤을 때 이게 펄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벤츠의 고급스러움도 잃지를 않았습니다. 측면부 봤고요. 후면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페리가 되면서 테일 램프도 한번 바뀌었죠. E클래스에 들어가는 아주 영롱한 테일 램프 디자인이고요. 트렁크 lid 범퍼도 지금 GLA 매물 중에서도 1등 매물이지 않을까 싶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후방 감지 센서, 위쪽에 내장형 후방 카메라고요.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동 트렁크 옵션이 되어 있다 보니까 유용하게 사용 가능하십니다. 공간성도 이 정도면 적당하고요. 내장재도 깔끔하죠. 하단부에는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2열 폴딩 가능합니다. 많은 짐도 수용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외관과 트렁크 살펴봤습니다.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실내 들어왔습니다. 와, GLA 시트 컨디션 대박이죠? 잔주름 하나 없고요. 이어서 도어 트림 쪽 보여드리면 운전석과 조수석에 전동 시트와 3단의 메모리 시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버튼식 시동이고요. 네, 한 번에 걸리는 시동이었습니다. 이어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상 나와 있는 경고등 없습니다. 실주행거리 10만 557km고요. 키로수를 가릴 수 있는 장점도 보유한 차량이죠. 이어서 핸들 한번 보여드릴 건데 핸들 컨디션도 완벽합니다. 왼쪽과 오른쪽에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뒤편에 paddle shift고요. 오른쪽에 column식 기어, 왼쪽에 오토 레인 센서와 크루즈 컨트롤이 레버 형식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뒤편에 오토 라이트, 전자 파킹 브레이크고요. 도어 트림 쪽에는 전좌석 윈도우, 오토 윈도우로 사용 가능하십니다. 이어서 가운데 한번 넘어오실 건데 정품 디스플레이 보여지는데요. 후방 카메라도 같이 보여드릴 건데 화질 깔끔합니다. 가이드라인도 잘 따라오는 모습이고요. 하단부에는 에어 벤트, 그 밑으로 각종 다이얼 버튼들과 운전석과 조수석의 열선 시트 있는데 오토 스타트 보여지죠? 브레이크를 꾹 밟게 되면 오토 홀드도 사용 가능하십니다. 하단부로는 수납 공간과 컵 홀더 보여졌고요. 조그 셔틀, armrest에는 수납 공간이 구비가 되어 있네요. 위쪽에 ECM 룸미러, 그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인데요. 작동되는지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썬루프도 문제없이 작동 잘 됐습니다. 1열 깔끔했고요. 2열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지금 2열 탑승해 볼 건데요. 제가 키가 170 정도 됩니다. 딱 탑승했을 때, 네, 성인이 탑승했을 때도 막 크다 좁다라고 표현하기 좀 어렵지만 충분히 거리를 운용하는데도 불편할 것 같진 않습니다. 가운데에는 2열의 air vent, armrest는 컵 홀더 2개가 구비가 되어 있네요. 자, 외관과 실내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 엔진음 들려드리고 총정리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본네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네, 가솔린 모델이죠. 상당히 정숙한 엔진음 들려주었고요. 블랙바디의 19년형 모델입니다. 두 번의 페리를 거쳐서 완성도 높은 벤츠의 GLA 차량이고요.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1,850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 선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